Yeah. Please tell me that I can't, that I won't, that I fail, that I'll never make it out, yeah. Please tell me all the bad, never good, fill my head full of every single doubt, yeah. Please say any negative thoughts, I pop off when I hear people say I cannot. I get off to the thought of proving everyone wrong, I won't stop to the top, so you better back off and get lost. I'ma stay loud, stay proud, never running out, never heading south. I'll be spreading out, call it word of mouth, can't bring me down, I'll be getting loud. You can have your doubts, not what I'm about, have your cloud, it be raining now, I keep making sound, go another round, I'm legend bound, can't stop me now.
바로그카.
안녕하세요. 내가 찾던 중고차 바로그카 이재훈입니다. 자, 이제 드디어 추석이 끝났습니다. 직장인들한테는 굉장히 어, 이제부터 힘든 시간이겠지만 저희 자영업자들, 저희 개인 사업 하시는 분들은 정말 추석이 너무 길어서 조금 힘들었네요. 여튼 좋은 명절 되시길 바라겠고요. 되셨길 바라겠고요. 자, 오늘도 말리부를 한 대 준비했습니다. 어떤 차량을 준비했는지 보시죠. 자, 일단은 요 타이어에서부터 냄새가 납니다. 그렇습니다. 그냥 말리부 아닙니다. 최상위의 trim 더 뉴 말리부 이 점 영 레드라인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한 설명을 빨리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쉐보레 더 뉴 말리부 이 점 영 터보 레드라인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등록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점 뭐냐? 제조사, 제조사 보증 에이에스가 남아있다라는 거겠죠. 어, 이제 색상은 검정색, 연료는 가솔린, 차종은 중형 세단, 주행거리가 짧아요. 주행거리 이만 천이백삼십 킬로미터, 변속기 오토고요. 배기량 천구백구십팔 씨씨입니다. 자, 이 차 좋은 점은 일 인 신조차입니다. 일 인 신조차에 단순 교환 당연히 아무것도 없고요. 판금 이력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당연히 비흡연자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이 처음에 나왔던 신차가는 삼천삼백삼십팔만 원에 여기 엘이디 헤드램프가 오십사만 원, 이게 auto leveling 시스템이 됩니다. 그리고 Prime Safety Pack, 이게 비싸죠. 백십팔만 원. 이게 이제 Adaptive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어서 고속주행이나 이런 장거리 운행에 굉장히 피로감을 덜어주는 기능이죠. 자, 이제 신차가는 그래서 삼천오백십만 원에 출고를 하셨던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저희가 현재 판매하는 금액은 이천사백사십구만 원입니다. 자, 뭐 이만 킬로 타고 천만 원 이상 이제 감가가 된, 이제 소비자한테는 굉장히 좋겠죠. 자, 그러면 저랑 같이 일 인칭 시점으로 이 차량 외관, 내관 둘러보시죠. 갑시다. 뿅!
자, 저랑 같이 일단은 외관 먼저 둘러보시겠습니다. 일단은 본네트 쪽 저희가 지금 광택 작업이 끝나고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엘이디 헤드램프 조수석 라인 깔끔하고요. 밑에 범퍼 라인 깨끗합니다. 자, 요렇게 이 검은색 그릴이 아주 멋있죠, 레드라인은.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 들어있고요. 쭉 보시면 운전석 앞쪽 눈 상태, 여기가 지금 공원이라 벌레들이 좀 이렇게 많이 붙어 있어요. 그 점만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밑에 안개등 이렇게 라이트 포함해서 보시고, 자, 운전석 앞쪽 휠 상태 확인하시고요. 레드라인 스티치 딱 붙어 있죠. 타이어 tread는 앞에는 한 육십오에서 칠십 정도 남았습니다. 자, 컨티넨탈 타이어 쓰고 있고요. 이렇게 말리부 이니셜 name이 레드라인 색상으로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앞 휀다 깔끔하고요. 사이드 미러. 아참, 이 차량 멀티팩 해놨습니다. 멀티팩 멀티팩 해놨어요. 자, 운전석 앞문, 뒷문 보시면 지금 조금 아쉬운 점은 여기 콕이 하나 있어요. 콕 하나, 콕 하나. 요거는 지금 제가 덴트업자를 불러놨기 때문에 뭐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깨끗하게 해놓을 겁니다. 이렇게 모기들이 아우 자꾸 달라붙어 이런 식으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조수석 뒷문 가까이서 보시고요. 위쪽 샤크 안테나와 틴팅도 까만색으로 깔맞춤. 자, 조수석 뒤쪽 휠 깔끔하고요. 뒤쪽 타이어 tread 상태 동일하게 육십오에서 칠십 정도 남았네요. 뒤에 뒤 휀다 이렇게 보시면 멋진 모습 보실 수 있겠고, 뒤 범퍼, 어우 모기가 너무 많이 붙어있어요. 말리부 이니셜 name, 그리고 리어 램프 프리미어, 이렇게 또 리어 램프 쭉 보시고요. 자, 트렁크를 열어볼까요? 키는 두 개 있습니다. 열어보시면 또 rain out tinting을 해놨지만 요런, 요런 것도 있어요. 이렇게 위에 카바도 있고 순정도 있고, 저 안에 또 순정 발판을 해놨기 때문에 순정 커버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적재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닫아주시고, 자, 조수석 라인 보시면 뒤 휀다 깔끔하죠? 뒷 휠 깔끔합니다. 와, 모기가 정말 너무 많이 붙어 있습니다. 까만색을 좋아하잖아요, 모기가. 이쪽이 공원 쪽이라 쭉 보시면 뒷문 앞, 그리고 조수석 앞문 이렇게 쭉 눌러보세요. 말리부 레터링. 여기에 멀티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가 문을 잠그면 자동으로 락 폴딩과 함께 됩니다. 조수석 앞 휀다, 마지막으로 조수석 앞쪽 휠 깔끔합니다. 앞으로 돌아와서 레드라인 멋있는 모습 한번 쭉 보시고 안으로 들어가셔서 실내 내부 옵션 설명 드리시죠. 갑시다. 뿅!
바로그카.
자, 저희 말리부 안으로 들어오셨고요. 일단 계기판 보시면서 앞에 키로수 확인하시고요. 자, 헤드라인 보시면은 adaptive cruise control과 함께 아, focusing이 이렇게 잘 안 맞네요. Adaptive cruise control 함께 열선 시트, 차선 이탈 경보, 앞차 충돌 경보, 이렇게 여기 앞쪽에서도 엘이디로 빨간색으로 삐삐삐삐삐삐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adaptive cruise control을 키면은 가다서다를 반복합니다. Steering wheel 리모컨, 헤드라인 깔끔하고요. 자, 왼쪽에 보시면 auto light 있고요. 메모리 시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스 사운드를 쓰고 있고요. 대시보드 커버도 이렇게 해놔서 깔끔하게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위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있고요. 앞에 정품 내비게이션 및 뭐 안드로이드 오토 이런 거 괜찮겠죠? 아, 이거 안드로이드 오토 말고 이렇게 내비게이션, 이렇게 안드로이드 오토랑 애플 카플레이어에는 이렇게 유에스비 선을 연결해서 쓰시면 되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고, 이렇게 후방 됐는데 자동으로 깜빡이 켜진다? 그러면 이제 멀티팩, 멀티팩. 자, 앞에는 auto 에어컨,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있고요. 조수석, 운전석 마찬가지로. 자, 기어봉 깔끔하고 키는 두 개 있고, 감지 센서 버튼, 미끄럼 방지. 요거는 주차 보조인데, 어, 주차 보조는 웬만해서는 그냥 본인이 주차를 잘 하십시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엔카에서 진단 확인도 받았고 올 양호기 때문에 엔카 보증도 가입 가능하고요. 이제 여기에는 보면은 설명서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는 조수석 시트 상태 깔끔하고, 그리고 조수석도 이렇게 발판은 코일 발판을 해 놓으셨어요. 운전석, 조수석 다 해놨고 뒤쪽까지 이렇게 armrest. 자, 운전석 시트 상태와 뒤쪽 상태 한번 보여드리죠. 자, 운전석 시트 상태 깔끔하고요. 그리고 아이고, 모기가 너무 많다. 뒤쪽에도 열선 시트와 함께 뒤쪽 시트 상태도 깔끔합니다. 그리고 코일 매트도 깔려 있고 원 매트도 트렁크에 들어 있고요. 자, 그러면 짤막한 영상 보시고 마무리 멘트 하러 갑시다. 뿅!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 You don't have to love me, you don't have to like me. Got enough love in myself, in my psyche.
You should have the same in your brain nightly. If you wanna taste it, you can fucking try me. If you wanna hate, you know where to find me. And if you go and hate this, you can fucking bite me.
I be cruising in my lane fast, call it high speed. I've been working hard, yeah, I've been working nightly. If you think you'll win, ha, not f***ing likely. I be taking shots, yeah, cold-blooded, icy. Watching numbers grow is what I call sightseeing. In the front row, run it up when they hype me. The following grows, they know how to ignite me. Call me C E O, I've been running sh- right, see. And I ain't playing games, I create my own lane, making pleasure out of pain, uh. Turning losses into gains, I'm the boss, I'm making change. I've been rocking this exchange, uh. Popping up.
자, 저희 더뉴 말리부 이 점 영 레드라인 모두 둘러보셨습니다. 최상위 trim의 등급답게 차량 깔끔했죠. 그리고 제조사 보증 에이에스가 남아있다라는 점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만 물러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